피부가 정말 심하게 뒤집어졌습니다. 제 피부 원상복구를 시켜놨습니다. 유해한 물질이 들어가게 되고 자극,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Acid mantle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열두 시간 동안 지속을 시켜줘요. 했을 때 선크림 발라야 돼요. 무슨 추출물이 백 퍼센트예요? 이런 거 절대 안 씁니다. 마스크 저 안 씁니다. 예민 이런 거 다 자극이잖아요. 여러분 피부 분명히 또 예민해지는 시기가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유진입니다. 네, 최근에 미세먼지 너무 심각하지 않나요? 일교차 지금 무슨 일이에요? 정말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레티놀 제품이나 다양한 고기능 많이 써보면서 한번 최근에 피부가 정말 심하게 뒤집어졌습니다. 그냥 세안만 하고 나면 얼굴 당기고 따갑고 어떤 수분크림을 듬뿍 얹어도 건조해지고 뭐 아주 난리가 났었거든요. 제가 단 일주일 만에 완전 제 피부 원상복구를 시켜놨습니다. 되게 건강한 피부로 돌아왔어요. 평소에도 상당히 예민한 피부이기 때문에 저 진짜 예민한 거 진정시켜주는데 달인이 됐거든요. 피부가 왜 예민해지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우리가 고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예민해지는 이유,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졌었을 때 어떻게 처치를 하는지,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고고! 예민한 상태가 뭔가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가렵고 붉어지고 따끔따끔거린다. 이런 건 다 염증 반응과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염증 반응이 뭐냐면 외부에 자극 물질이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우리 신체가 이 물질을 빨리 없애서 내보내야 되겠죠? 이걸 처리하는 면역 반응이 바로 염증 반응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상처가 났다고 해요. 그러면 막 병균이 침투해가지고 균이 들어가겠죠? 그럼 외부 균을 물리치기 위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진물도 나고 붉어지고 막 스치면 아프고 막 간질간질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게 내 피부에서 반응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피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피부는 최전방에 있잖아요. 각종 세균에 다 노출이 된단 말이에요. 이 균들이나 더러운 물질이 몸속으로 쑥쑥쑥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나겠죠? 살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피부의 목적은 외부 물질이 몸속으로 들어오지 않게끔 해주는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이 피부의 본연의 역할이 방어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면 우리 피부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피부 속으로 유해한 물질이 들어가게 되고 자극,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acid mantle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acid는 산성을 뜻하고 mantle은 막 을 뜻하는데요. 우리 피부에는 눈에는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는 산성막이 있습니다. 우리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떠올려 볼까요? 우리가 피에이치라고 하는 거는 그런 산성도를 나타내는 단위이긴 한데요. 이 피에이치가 칠이면 중성이고요. 칠보다 낮으면 산성, 높으면 염기성이라고 합니다. 약산성이 건강한 피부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피부는 이 산성 보호막이 있어서 피에이치를 측정하면 낮게, 즉 산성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산성 보호막이 무너졌다라고 하면은 이 산성을 유지하지 못하니까 피에이치가 높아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피부는 피에이치가 약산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acid mantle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acid mantle의 역할은 뭐냐라고 하면 우리 피부에서 유해한 균 있죠? 나쁜 균. 이런 나쁜 균은 약산성 환경에서 잘 자라지 못해요. 만약에 어떠한 이유로 피에이치가 높아져 있다. 외부에서 이런 균들이 쉽게 우리 피부에 침투를 할 수 있게 되고, 여러분 세라마이드 아세요? 수분 장벽 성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런 장벽 성분이 세라마이드의 합성도 저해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피에이치가 낮은 상태로 우리 피부를 유지해주는 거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내 피부가 이렇게 쉽게 예민해지고 쉽게 붉어진다? 여러분들 피에이치 관리만 해줘도 훨씬 더 내 피부가 덜 예민해지는 걸 느낄 거예요. 나는 평소에는 건강한데 이런 특수한 경우에만 피부가 예민해져 라는 분 있죠? 알러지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아시나요? 알러지는 어떤 특정 물질에 의해서 내가 과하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는 현상을 뜻합니다. 내가 어떤 화장품을 쓰고 남들은 다 괜찮은데 난 뒤집어졌다? 성분표 꼭 찍어두고 기억을 해보세요. 어떤 특정 성분에 내가 알러지 반응이 있는 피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성분들은 피해주시는 게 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미세먼지라든지 그 다음에 일교차라든지 이런 게 다 나한테 자극이잖아요. 그래서 내 피부가 어 자극이다 하면서 막 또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요약해볼까요? 내 피부가 이렇게 붉어지고 간지러워지고 따끔따끔한 이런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 라는 것은 지금 피부가 방어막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그 최후의 방어막 중 하나가 이렇게 피부를 약산성으로 유지하는 이런 acid mantle이었어요. 그리고 좀 더 들어가 보면은 우리 피부가 정상적인 각질 세포를 형성을 해야 되는데 피부가 뒤집어지고 각질 turnover가 제대로 일어나지 않고 서로 장벽이 튼튼하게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각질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엉망진창인 각질이 형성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장벽의 기능이 다 약해져가지고 조그만 자극에도 과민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요걸 바탕으로 제가 어떻게 응급처치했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여러분 물리적 자극 최소화해야 됩니다. 상처 났는데 계속 문지르면 상처 훨씬 심해지고 막 이만큼 붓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 자극을 더 줘서 악화시키지 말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얼굴에 손을 가장 많이 대는 때가 어디예요? 바로 세안할 때죠. 클렌징 티슈 쓰지 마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런 클렌징 밀크 있죠? 클렌징 밀크를 최대한 듬뿍 짠 다음에 문질러줍니다. 살살만 문질러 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티슈로 벅벅 닦아내지 마시고요. 물로 최대한 닦아내고 약산성 클렌징 제품으로 최대한 거품 많이 내서 살짝 그 클렌징 밀크 남은 것만 세안해준다는 느낌으로 물로 이렇게 터치만 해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서 세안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닥토 쓰시는 분들 있죠? 닥토 쓰지 마세요. 제 영상에서 너무 많이 소개해줘서 이제 민망해질 지경인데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크림 미스트 요거 항상 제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뭐 시술을 하거나 좀 예민할 때 항상 사용해주거든요. 요거 이렇게 피부에다가 슥슥슥슥 뿌려주고요. 착착착 이렇게 한 세 번 정도만 해줍니다. 네, 그리고 요즘 화잘먹 패드니 하면서 필링 성분, acid 성분 많이 들어가 있는 성분으로 막 닦아내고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내 피부가 이렇게 뒤집어졌을 때 여러분 화잘먹은 당분간 기대하지 마세요. 빨리 돌아오기를 바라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 평소에 쓰셨다면 쓰지 마시고요. 평소에 메이크업을 할 때 브러쉬를 썼거나 스파츌라로 이렇게 하는 분들 있죠? 이것도 다 피부에 물리적인 자극이 되거든요. 그래서 퍼프로 살짝만 최소한만 두드려준다, 얇게만 발라준다는 생각으로만 메이크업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극을 최소화해서 더 악화시키지 말라는 것도 알겠어. 그러면은 이제 뭘 써야지 나아져? 저 오늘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게 바로 pH 이야기였잖아요. 약산성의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좀 전에 약산성 클렌저 당연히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제품 발라줬습니다. 에스트라의 에이시카 흔적 진정 세럼. 네, 이 제품은 pH 사 점 오 되는 세럼이에요. 사 점 오 환경을 만들어주고요. 보면은 이렇게 주르륵 흐르는 이런 제형이거든요. 우리 세럼도 너무 점도가 높고 하다 보면은 피부에서 바로 문질렀을 때 그 문지르는 것 자체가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흐르는 제형인데요. 이렇게 살짝만 해도 얼굴에 다 도포가 됩니다. 좋은 점은 뭐냐면 pH 사 점 오라는 이런 약산성 환경을 일시적으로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열두 시간 동안 지속을 시켜줘요. 이 pH 같은 경우는 외부의 다른 물질이 피부에 닿게 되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루 종일 유지시켜주는 이런 세럼을 바르게 되면은 계속해서 건강한 피부 환경을 모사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붉은기 있죠? 이 세럼 쓰고 나서 한 삼 일 차에 완전 거의 다 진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아침에 세안하고 나서 제가 유난히 요즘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냐면 이 세럼 발라주고, 제가 또 올리브영 추천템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이 패드 붙여줍니다. 이 패드가 좋은 점은 진짜 얇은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성분 엄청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리고 손에 붙여주면 밀착력도 되게 좋고 이거 엄청 시원하거든요. 우리 막 다치거나 했었을 때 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요? 얼음찜질 해주라고 하죠. 이렇게 온도를 낮춰주는 것도 진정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붉게 올라오면서 열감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저는 요 패드 얼굴에 덕지덕지 붙여놓고 그 다음에 머리 말리고 걷어내면은 훨씬 더 붉은기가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예민해지고 뒤집어지잖아요. 수분 장벽도 다 무너져 있기 때문에 뭘 발라도 건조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건조한 나머지 세안하고 나면 땡겨서 이렇게 막 주름처럼 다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삼육오 크림, 요 크림 듬뿍 발라줍니다. 그냥 발라주지 않고요. 알갱이가 좀 있거든요. 그런 알갱이들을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금방 부서져요. 이렇게 바르지 않고 거의 얹어준다. 그 우리 모델링 팩 얹는다 이런 느낌으로 그 듬뿍 그냥 얹어놔요. 얹어놓고 잡니다. 그러면 사실 속건조 해결도 밤사이에 좀 되면서 다음날 세안했을 때 훨씬 더 부들부들 맨들맨들해져 있을 거예요. 비단 이 아토베리어 크림뿐만 아니라 보습 기능이 충분하다, 그리고 손상된 장벽을 회복하는 기능이 있다라고 하는 크림들 있죠. 저한테 자극 없는 크림 듬뿍 모델링 팩처럼 얹어놓고 자곤 합니다. 사실 여러분, 건조하게 되면 피부에 또 자극이 되거든요. 그래서 건조함 케어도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보통 자극이 있고 뒤집어졌다면은 거의 뭐 바르지 마세요 수준으로 다 줄이세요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진짜 이런 약산성 환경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 장벽 크림 듬뿍 이렇게 발라주는 거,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피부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 예민해졌을 때 선크림 발라야 돼요. 선크림 바르면 전 더 예민해져요 라고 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는 다행히 시중에 나오는 선크림 성분에 크게 반응하는 피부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저는 톤업 선크림은 예민해졌을 때 쓰지 않습니다. 톤업을 위한 파우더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파우더는 단순 세안으로는 쉽게 씻겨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 많이 들어가 있는 자외선 차단 성분보다는 최대한 피부에 자극이 덜 할 수 있는 그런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곤 합니다. 내가 만약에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선크림 조금만 발라도 따갑고 너무 안 좋아요 라고 하잖아요. 그런 초예민한 분들에게는 저는 선크림 바르지 마세요 라고 하는 편이에요. 최대한 내 피부가 건강해졌을 때 발라주는 게 좋고, 모자던 양산이든 아니면 손으로 가리던 회사 사무실에서도 최대한 햇빛이 안 들게끔 장치를 칸막이를 해둔다든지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선크림을 안 발랐으니까 그냥 가볍게만 세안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는 비타민씨 들어간 거, 뭐 레티놀 들어간 거, 효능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무슨 추출물이 백 퍼센트예요. 이런 거 절대 안 씁니다. 혹시나 그 성분에도 내가 자극이 되고 평소와는 다르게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전성분상 정제수가 맨 앞에 있는 것들, 그리고 향이 들어가 있지 않는 것, 추출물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는 것을 보통 쓰고는 합니다. 그리고 시트 마스크 저 안 씁니다. 예민해졌을 때. 보통 이런 시트 마스크는 무슨 추출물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향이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고요. 사실 시트 마스크가 좋은 이유는 이렇게 차폐 효과를 줘요. 딱 이렇게 붙여놓기 때문에 피부에 뭐가 잘 들어가게끔 해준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방어막 다 무너져 있잖아요. 근데 이 시트 마스크로 해서 뭐가 잘 들어가게 해버리면은 이게 또 자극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시트 마스크는 피부가 너무 예민해졌을 때는 사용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 피부가 왜 예민해지는지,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촬영을 하는 오늘도 미세먼지 너무 심하고 일교차가 거의 십사, 십오 도 되고, 앞으로 여러분도 꽃가루 날리고 또 바람 세게 불고 여러분 나들이 하면서 또 밖에서 온갖 먼지 이런 거 다 자극이잖아요. 여러분 피부 분명히 또 예민해지는 시기가 올 겁니다. 이런 시기 잘 넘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제가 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팁들 잘 염두에 두시고 건강한 피부 생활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